그래, 이거는 그냥 친선 경기 아니야. 거지세요. 참가비 100만원입니다. 트라팔가 해조님. 핫도그 인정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이템 가능합니다. 자, 저건 뭐 잡템인데 해드릴게요. 네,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뭔가 참가비를 받으니까 뭔가 내가 도둑놈 되는 것 같네. 아니다, 그냥 여러분들 이거 말고, 야, 뭔가 재밌게 하는 방법 없나? 아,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합시다. 거지분들은 시청자분들을 웃겨. 아, 시청자분들을 웃기고 내가 이거를 돌려줄게. 오케이? 자, 안녕하십니까? 핵거지이십니까? 자, 시청자분들을 웃기셔야, 예, 한, 진짜 20%만 웃겨도 인정합니다. 자, 시청자분들이 웃기시면은, <laughs> 왜 나부터니? 아, 룰이 갑자기 바뀌었어요. 아, 웃겨요? 아, 시청자분들 웃기네요. 아, 오케이, 웃기네. 자, 갑니다. 웃겼다고 하네요. 귀엽다고. 아유, 121만원 아깝습니다. 아쉽네. 웃기셨는데 뭔가 아쉽네. 자, 다음 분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은 웃기면은 제가, 자, 시그너스님 안녕하십니까? 네, 웃기시면은 이거를 돌려드립니다. 1만원부터 2천만원까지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자, 거지십니까? 부자십니까? 자, 거지세요. 네, 딱 봐도 거지같이 생겼는데, 자, 한번 말해보세요. 저 죄송한데 병신이세요? 뭐야 저게, 뭔 도라인가? 노잼이네요. 자, 전원님 안녕하십니까? 거지신가요? 부자신가요? 부자 같으신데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 컨텐츠가 뭐냐면은 부자한테는 돈을 받고 거지한테는 내가 이거를 돌려주는 거예요. 물질적 빈곤함은 내 정신적 풍요로움을 넘지 못해요. 거지예요. 네, 그래, 웃겨보세요. 웃기시면 돌려드립니다.
그러니까 머리 좋으시네요. 예, 머리가 좋으시네. 어그로 좋다네요, 그냥. 알겠습니다. 돈 드릴게요. 자, 1번부터 2000번까지입니다. 갑니다. 과연 170, 와, 1758만원! 현재 최고 기록입니다. 어허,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무자본분들 재미있게 웃기시기만 하면은 제가 돈을 드리니까 많이들 웃기러 오세요. 야, 근데 이거 컨텐츠 재밌는데? 자, 이거는 갑자기 제가 거지돕기 하다가 갑자기 생각난 건데, 빠른 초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거지십니까? 부자십니까? 아, 이것도 컨텐츠로 써먹어야 되겠다. 거지와 부자. 근데 왜 부자가 한 명도 없냐? 여러분, 부자분들은 저한테 돈 주셔도 돼요. 거지요? 그래요. 웃겨보세요. 웃겨보세요. 예. 예, 웃겨보시라고요. 이 새끼 뭐야, 또라이인가요? 그냥 취소하겠습니다. 현석기님 안녕하세요. 거지예요, 부자예요? 거지, 부자? 아, 우리 고맙습니다. 지훈님 초콜릿 6개 고맙습니다. 유키님 초콜릿 6개 감사합니다. 그냥 뭐야, 짐승을 먹고 하시라고. 뭐야, 노잼이야. 저 옛날 개그 아닙니까? 자, 쟁반아 반갑다. 거지야 부자야? 거지야 부자야? 엄마 손으로 치면 <laughs> 이렇게 부자시네. 자, 일단은 첫 번째 부자분이세요. 고맙습니다. 네, 고마워요. 네, 첫 번째 부자. 네, 안녕하십니까. 부자분이세요? 거지분이세요? <coughs> 에이, 왜 이렇게 거지들이 많냐? 거지시구나. 자, 그럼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웃겨보세요. 거지분들은 시청자분들을 웃기시면은, no 참가금 안되고요. 거지분들은 시청자분들을 웃기시면은 웃겨야 됩니다. 그러면은 2천만 원부터 2천만 원까지 딸 수 있습니다. 자, 웃겨보세요. 제 조회수를 맞춰보세요. 네, 꺼지세요. 개재미없네요. 자, CEO 한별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존경의 대상이네요. 두 가지 준비했어요. 네. 자, 한번 들어보죠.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흑인이 사정을 하면 깜찍. <laughs> 재밌긴 하네요. 예, 깜찍. 한 가지 더 있어요. 네, 말해보세요. 예. 그건 얼마 전에 했었어요. 엠블랙. 저거는 얼마 전에 다른 분이 하신 건데, 엠블랙. 근데 깜찍 나는 재밌었는데 <clears throat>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돌려요 말아요? 여러분들이 봤을 때 어때요? 과반수. 아, 돌려줘 말아줘. 돌려줘 말아줘. 아, 재밌어? 인정? 돌려줘? 오케이. 갑니다. 자, 과연 얼마를 타가실 것인가? 와우, 1284만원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축하드려요. 예, 물약값 잘 쓰시고요. 예, 물약값 지원 컨텐츠입니다. 네, 잘 쓰세요. 자, 다음 분 우리 교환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쥐싸가 큐 넓이님, 아이디가 참 족같네요. 읽기 힘드네요. 내가 아나운서도 아니고. 자, 거지예요, 부자예요? 지금은 거지 부자 컨텐츠입니다. 부자들한테는 내가 돈을 받고요. 거지들한테는 내가 주는데 다 거지밖에 없네요. <laughs> 네, 웃겨보세요. 네, 웃겨보세요.
노잼. 자, 커피님 안녕하십니까? 거지입니까? 부자입니까? 거지입니까? 부자입니까? 거진데, 네네. 웃겨야 돈 주잖아요, 네. 웃겨야 돌려드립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런 방송 괜찮죠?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괜찮은 게, 일단 뭐 재미도 있고, 돈 뽑는 재미도 있고, 근데 부자가 너무 없는데? 이게 부자한테는 내가 돈 받고 거지한테는 내가 기부하는 기브앤테이크 방송인데 기브앤테이크가 안 돼요 지금. <laughs> 내 돈만 쓰고 있어 지금. 아, 솔직히 빡셀 것 같아서 그냥 부자 할게요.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 부자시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유, 690만원. 아유, 형님 잘 쓰겠습니다. 어찌됐든 내가 손해보는 방송이야. 자, 두 번째 부자님이세요. 자, 새로씨 반갑습니다. 어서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암치료하시라고 한 개 덤으로 드릴게요. 아유, 고맙습니다. 네. 네, 수고하세요. 자, 부자분이 오셨네. 두 번째 부자분. 이거 채팅방 혼란해지라고. 재미없어요, 니마. 그냥 확인 누르세요. 시간 아까워요. 예. 자, 교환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튕겼잖아. 형님들. 죄송합니다. 튕겼네요. <laughs> 아, 튕겨버렸다. 미안해요. 지훈지훈님 우리 초콜릿 5개 고맙습니다. 튕기니까 시청자 다 나간다. 캬, 지린다. 몇 명 나갔냐? 와, 대박이다. 1500명이 순삭. 야, 우리 기타 치는 팡이님 우리 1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우리 또 기타 치는 팡이님께서 100개 선물을. 근데 여러분들 제가 지금 엄청 졸리거든요. 자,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아, 진짜 존나 졸린데. 아, 100개 고맙습니다. 기타 치는 팡이님 100개 선물 고맙습니다. 야, 근데 졸라 오바다. 감사합니다. 기타 치는 팡이님. 아유, 고마워요. 아유. 아, 지금 좀 많이 졸려가지고.
야, 근데 어떻게 시청자가 2,000명이 나갈까요? 한 번 튕겼는데. 참, 어이가 없네요. <laughs> 정말 어이가 없네요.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예. 하, 마음이 아프네요. 아무튼 여러분들, 이거 부자한텐 돈 받고 거지한텐 돈 주는 컨텐츠 있죠. 요거 제가 볼 때는 지금 시간이 늦어서 좀 재미가 없는데, 요거를 메인 방송으로 처음에 딱 시작을 하면은 진짜 재밌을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이거 괜찮은데? 아, 물론 내가 돈을 쓰는 것도 있지만, 근데 진짜 부자가 와서 돈을 받을 수도 있잖아. 그지? 자, 새로우시 반갑습니다. 잠깐만요. 일단 여러분 녹화를 좀 자르겠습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